안녕하세요. 오기명당입니다. 여기는 창원 동읍의 신방리 음나무 천연기념물 164호로서 신방리 신방초등학교 뒷길에 있는 나무로 4그루입니다. 이게 높이가 한 15m, 큰 것은 한 3.7m. 보통 보면은 이 나무가 보통 보면은 한 나무로서 이루어져 있는데, 여기는 유일하게 4개가, 4그루가 여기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천연 기념물로서 가끔 저희들이 물론 그거 유튜브에도 많이 이제 올리고를 했지만은도 다니다 보면 이게 천연 기념물을 가끔 이게 나무를 볼 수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이제 천연 기념물이 지정되기까지는 수많은 이게 세월을 흐른 그 흔적을 볼 수 있으며, 이런 자리는 반드시 이제 명당 아니고는 이렇게를 천연기념물 지정하기가 이렇게 살기가 지금 현재 어려울 것을 보이며, 여기는 보면은 언덕 요 바지로서 어떤 뭐 길이가 뭉친다든지 길을 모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우리 육안으로는 요 판단하기 좀 어렵습니다. 근데 여기 올라가 보면은 반드시 명당 자리가 아마 요 자리에 있을 것으로 보이며, 한번 올라가서 한번 일단은 측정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. 지금 이 수령은 한 400년 된 걸로서 보통 보면 이 엄나무가 이렇게를 그렇게 수명이 이게 길 수 있는 이게 나무가 아닙니다. 일단 올라가서 한번 키가 있는지를 한번 측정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위에 여기 올라왔습니다. 이 나무가 이리 웅장함을 갖다 볼 수 있을 것이며, 요 네 걸음이다. 여기에 보니까 명당을 감지하는 초능력을 가지고 있는 저희 아내가 나무 밑에 가니까 이렇게를 아주 강한 기운 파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여기도 한 1급치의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, 나무 저 앞으로 쭉 가보시죠. 나무 앞으로. 예. 여기도 보면은, 예, 됐습니다. 이쪽 한번 보시고, 그래서 요 나무를 한번 구경을 딱 해보십시오. 아주 이게 잎이 피시면은 굉장하게 아마 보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가 세월의 무성함을 볼 수 있을 것이며, 여기에 많이 지금 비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, 또 저쪽에 한번 봅시다. 어디까지인데? 이게 저줄 어디까지 있는가 한번 봅시다. 창원에서는 창원이 북면에서 유명한 것은 단감이죠. 단감, 동읍에, 아니, 북면 동읍에 전체적으로 기운이 지금 현재 느리게 분포되어 있는 것 같다가 볼 수 있습니다. 저기까지. 그래서 이런 데는 지금 나무가 이런 거는 씨앗을 나가지고 자란 것 같는데, 보통 보면 키가 있는 곳에 하고 없는 곳은 하고는 나무 성숙이라든지 이런 게 좀 틀릴 수가 있습니다. 이런데 말을 집을 진다든지 또 산소를 쓰면은 정말 엄청난 발복을 받을 수 있겠지요. 일반 우리 은행나무라든지 이런 거는 큰 걸 볼 수 있는데, 엄나무로서 이리 큰 거는 보기가 싹 좀 어렵습니다. 요 밑에는 차들이 많이 지금 현재 다니고 있는 걸 볼 수 있으며, 요 전체가 명당 자리의 기운을 볼 수 있습니다. 아, 참.
잎이 뭉성하고 가을 잎이 절머리에 아마 여기에 촬영을 하시면 더 아마 멋진 작품이 아마 될 것으로 보입니다. 여기가 보면은 보통 은행나무라든지 이런 거는 400년 돼 갖고는 천연기념물 지정하기가 어렵습니다. 이런 나무가 특이한 지금 현재 엄나무이기 때문에 천연기념물로 아마 지정된 것 같습니다. 오기 명당에서만 볼 수 있는 이 천연기념물의 앉은 요 엄나무 자리를 보실 수 있는 것이 큰 보람일 것입니다. 창원의 신방리 엄나무 천연기념물 촬영하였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